안녕하십니까. 제주도 부동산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초보도 할 수 있는 좋은 땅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초보도 쉽게 할 수 있는 토지 투자 방법 그 다섯 번째 용도지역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지역도 토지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좀 복잡해서 좀 배우고 그 다음에 이해를 한 다음에 투자를 하고 어느 지역을 투자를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일단 용도지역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용도지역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뭐 전부 다 알 수는 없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투자할 때 알아야 할 용도지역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도지역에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렇게 크게는 네 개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걸 다 알 필요는 없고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것만 좀 알아보면 되겠죠. 앞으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도지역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도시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농림지역, 관리지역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지역 안에는 주거지역이 있고 공업지역이 있고 상업지역이 있고 녹지지역이 있다. 이 정도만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농림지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농림지역은 농림업의 진흥과 산림의 보전을 위한 지역입니다. 일단 이렇게 보전이란 말이 나오면 우리는 투자하면 안 되는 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농림지역은 이제 농업을 위해서 보전을 하기 위한 토지이기 때문에 이제 규제가 풀릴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렇다 보니 이제 투자 대상에서 조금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농림지역은 용도지역 4대 분류 중 하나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농업을 위해서 보호해라 라는 뜻의 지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연환경 보전지역입니다. 보전이 들어가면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연환경 보전지역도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은데요. 일단은 이 지역이 만들어진 이유는 자연환경을 보전하고 수산자원도 보전하고 문화재도 보전해라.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이 네 가지 대분류에 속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도시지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지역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 녹지지역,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미 개발이 된 지역은 투자 가치가 그렇게 크다고 볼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보면 지금 주거지역은 주택지로 개발이 돼 있는 거고, 공업지역은 공장으로 개발이 돼 있는 거고, 상업지역은 뭐 이제 호텔이나 상가 등으로 개발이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그렇게 투자 가치가 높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녹지지역에는 우리가 투자할 가능성이 있느냐, 그것도 좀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녹지지역에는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보존 녹지지역, 생산 녹지지역, 자연 녹지지역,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존 녹지라고 되어 있어서 보존자가 들어가면 우리는 투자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는 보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생산 녹지 지역이라는 것이 있는데, 보면은 주로 농업의 생산을 위해서 개발을 유보할 필요가 있는 지역, 유보, 개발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발할 유보를 한다는 건 이제 뭐 개발될 확률이 높지 않은 지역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곳도 투자 가치는 그렇게 높지 않다. 그럼 이제 자연 녹지 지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도시의 녹지 공간 확보, 그리고 도시 확산의 방지, 그리고 장래 도시 용지의 공급 등을 위하여 보존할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 불가피한 경우에 한하여 제한적으로 개발이 허용되는 지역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래 도시 용지에 공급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리고 개발이 허용이 되는 자연 녹지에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자연 녹지 지역이 나왔죠. 우리가 자연 녹지 지역에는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다른 것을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관리지역을 알아보겠는데요. 이제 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은 이제 완충지대라고 돼 있죠. 준도시지역이기도 하고 준농림지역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도시지역도 아니고 농림지역도 아닌 곳을 이제 관리지역으로 묶어둔 것이다. 우리가 지목으로 따질 때 잡종지 같은 곳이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잡종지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지역도 우리가 예의주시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관리지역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지역에는 이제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보전관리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이 있고 계획관리지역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전자가 들어가면 투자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보전자는 보지 않겠습니다. 무조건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을 알아보면 농림지역으로 지정이 곤란한 경우, 근데 이제 농업, 임업, 생산 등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죠. 그러니까는 농림지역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농림지역은 우리가 투자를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지역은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이제 계획관리지역을 한번 보면요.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돼서 벌써 여기서부터 감이 오죠. 편입이 예상된다. 그래서 계획적으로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나중에 개발을 할 수도 있는 땅이라는 말씀을 지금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획관리지역에도 투자를 할 필요성이 있다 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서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토지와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토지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용도지역 중에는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은 지역인 게 아까 말씀드린 자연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 두 군데였죠. 이 두 군데에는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용도지역 중에서는 자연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에 투자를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쉽게 드릴 수 있겠네요. 이상 제주도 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